네, 박서보 개인전 지칠 줄 모르는 수행자, 국립현대미술관 전시 리뷰입니다. 이 전시를 리뷰로 다루게 된 계기는 제가 이 전시를 미, 미대 대학원생이랑 같이 봤는데 그 대학원생이 연신 그 그림을 사진기에 계속 담으면서 담으면서 어, 집에 가면 정말 예쁘겠다, 어, 예쁘다 그러면서 탄성을 갖다 이렇게 계속 내뱉으면서 전시를 보더라고요. 어, 저는 그런 느낌을 잘 못 받는 사람이니까. 근데 바로 그런 탄성, 어, 그림이 갖고 있는 어떤 장식 가치야말로 제가 평소 믿어왔던 미술품, 좋은 작품이건 아니건 이게 유통되는 아주 기본적인 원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왜냐면 이제 단색화나, 단색화는 특히 어떤 정신성하고 연관이 많이 있잖아요. 많이 있다라고 설명이 되, 되잖아요. 근데 이, 여기에 장식 가치가 더 이렇게 우월하다라는 약간 그런 의미로 그 탄성이 해석이 돼가지고 유튜브로 다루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저는 이 전시를 두 번 봤는데 처음에 볼 때는 제가 액션캠이 없어가지고 영상 촬영을 못했어요. 그런 현장감을 좀 담고 싶었는데, 그래서 두 번째 볼 때도 다 또 다른 어떤 미대 대학원생이랑 같이 봤는데 그때는 액션캠을 지참해서 영상 촬영만 하다가 왔어요. 근데 그때 그 두 번째 본 대학원생하고 나눈 얘기, 그 친구도 작품이 갖고 있는 어떤 몰입감, 시각적인 몰입감이 있어서 좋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대화 내용이 영상에 현장감 있게 다, 어, 담겨 있습니다. 예, 한번 보세요. 이 박서보와 관련해서는 뭐 연관된 키워드가 몇 개 있어요.
그다음에 하고 시간이죠.
단색화 일단, 동양성, 그리고 정신성, 뭐 앵포르멜, 그리고 국내 최초의 모더니즘 회화, 뭐 등등, 그리고 미술시장, 뭐 이런 것들이 연관 키워드로 음, 걸릴 수 있겠죠.
사진 전시 보고 있는 그런
먼저 단색화를 얘기를 해보죠. 단색화는 미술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이제 잘 아는 용어가 됐죠.
초기까지로 역순으로 돼 있.
근데 예전에 우리나라의 이런 이 모노크롬 요 회화를 갖다가 박서보를 비롯해서 미술계에서 단색화라고 얘기를 했느냐? 아, 그렇진 않았어요. 공식적으로 단색화라고 약간 고유명사로 통용되기 시작했던 거는 이천십이 년도 삼월에 열린 국립현대미술관의 전시 한국의 단색화전 으로부터라고 보는 게 맞아요. 왜냐면 국가기관에서 단색화라는 용어를 갖다 썼으니까.
추상미술 역순
그 이전에는 단색화라는 고유명사가 아니라 뭐 한국적 모노크롬 회화라든지 뭐 단색조 회화라든지 통일되지 않은 용어로 그런 풍의 회화들이 그냥 지칭이 됐어요.
게 아니라 측면이 있잖아요. 얘는 근데
근데 단색화라고 고유명사 쓰는 건 전혀 다른 문제죠.
아, 아니다.
네?
이거 참 왜냐면
뭐 인상주의, 뭐 입체주의, 뭐 미래주의, 뭐 다다이즘, 뭐 이것처럼 어떤 고유저, 고유한 어떤 독창성을 갖다 부여하는 거니까 의미가 달라진단 말이에요.
지치고 있는
그래서 요 용어에 대해서는 비판하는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뭐 김영나 예전 국립중앙박물관장도 단색화 개념이 단순히 모노크롬을 번역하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한국 작가만 유독 단색화라는 명칭을 쓰는 건 어울리지 않는다. 예, 저도 이 의견에 동의하고요.
근데 이 박서보 그리고 이 단색화에 관련돼서 이제 약간 좀 난감한 부분은 입증 불가한, 입증이 좀 불가한, 반증 불가한 몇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생은
제가 볼 때 저만 그렇게 느끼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단색화가 서구의 모노크롬 회화나 추상표현주의와는 달리 동양적인 정신성, 동양 고유의 어떤 미감이 담겼다라는 거는 맞는 것 같기도 하지만 전혀 아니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을 백색의 미학이라고 지칭했던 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라 일본의 그 야나기 무네요시였죠. 그러니까 약간 타자화된 평가인데 그게 설령 맞다라고 하더라도 천구백칠십 년대면 이게 단색화 등장한 게 천구백칠십오 년도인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런 전통성으로부터는 이미 벗어난 때란 말이에요.
다 작업이 이천칠 년도니까 십이 년 전 작업.
근데 그 그때 아주 과거의 전통적인 그 미감을 현대적인 회화에 갖다 붙여서 얘기하는 게 음, 설득력이 있다 없다 이것처럼 입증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완전 최근 작품에서
두 번째 뭐냐면 이렇게 아무것도 그리지 않는 이, 이 앵포르멜 회화, 이 박서보 같은 경우는 앵포르멜 회화, 그러니까 아무것도 그리지 않은 최초의 그림을 그린 걸로 보통 아, 알려져 있고 그게 일단 평가를 받는 거거든요.
당연하죠. 수행을 다른 사람들
근데 아무것도 그리지 않은 이런 앵포르멜 회화를 그린 계기가 한국전에 의한 참상으로 음, 많이 괴로워서 아무것도 그리지 않게 됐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어, 믿기가, 믿기가 좀 어렵죠.
유학생이랑 보다가 걔가 이렇게 아무튼 포토를 이제
그래서 제가 그 경향 아티클이라고 경향신문사하고 관련이 있는데 경향 아티클이라는 미술 잡지가 한때 있었습니다. 물론 망했죠.
되게 유치한 작업
여기서 낸 어떤 특집 기사에 제가 잭슨 폴록의 넘버 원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박서보의 넘버 원. 이 박서보의 넘버 원이 바로 최초의 앵포르멜 회화로 알려져 있는 작품이고 지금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전시 중이에요. 이 두 개를 비교하는 글을 이천십이 년 팔월 호에 실은 적이 있는데요. 그 내용은 뭐 이런 겁니다. 어, 잭슨 폴록 작품에는 넘버 원이 붙어있는 작품이 최소 세 점 이상 있어요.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 넘버 원은 넘버 원, 뭐 넘버 원 에이, 그리고 라벤, Lavender Mist 넘버 원, 그리고 그냥 넘버 원이 있어요. 다 천구백사십팔 년도, 사십구 년도, 오십 년도에 각각 한 점씩 낸 거예요.
유명한 작업.
그리고 박서보의 넘버 원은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만들어졌죠.
이제 최초의 포르멜 그림이라고 알려진 이거에 대해서 적이 있고 잭슨 폴록 넘버원
근데 어, 그, 그 제목, 제목이 비슷한 건 떠나가지고 이때 잭슨 폴록 하게 되면 보통 이 dripping painting, 어, 붓으로 그림을 그린 게 아니라 안료를 이게 뿌려가지고 화면을 갖다 채우잖아요.
그림을 처음 봤는데 드리핑을
이걸 dripping painting이라고 하는데 잭슨 폴록이 dripping을 처음 시작한 게 천구백사십칠 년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지금 전시 중인 박서보의 회화 넘버 원에 그 드리핑 자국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물 뿌린 흔적이 있다고요. 근데 그건 천구백오십칠 년도 작업이란 말이에요. 아무튼 박서보는 어쨌든 서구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았다라고 이제 반복적으로 인터뷰를 해왔습니다. 근데 그걸 입증할 방법도 없지만 그걸 또 반박할 방법도 없어요.
어떤 면에서 그 박서보의 그림 많이 나와 있잖아요. 왜? 그 왜?
왜냐면 음, 그냥 이 뿌리기 기법을 갑자기 터득했다라는 거니까. 근데 약간 좀 시-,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죠. 그 드리핑을 하고 아무것도 그리지 않은 그림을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넘버 원, 투, 쓰리에서 세 점을 발표를 했거든요. 투하고 쓰리는 이번 전시에 나와 있지 않고 그러니까 아주 조악한 도판으로만 보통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어, 어, 이런 기법을 어, 그 당시에는 서구의 정보가 유입되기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그분 말도 맞거든요. 외부에 있는 정보가 지금처럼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시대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영향을 받지 않고 만들었다. 아, 이것도 논박하게 사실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찌됐건 이 뿌리기 기법을 갑자기 터득해서 한 해만 잠깐 썼다가 그 이후부터는 전혀 사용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뭐 이런 부분도 의심의 여지가 많이 있죠. 그 잭슨 폴록이 평평한 화면에 이르기까지는 구상회화로부터 추상까지 이르기는 십 년 이상의 과정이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추상에 다다랐다라고 하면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박서보의 서구적, 서구로부터 영향을 받긴 받았는데 어떤 독창성이 그 나름대로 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사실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런 거를 탈식민 이론이라고 하는데 서구의 영향도 받-, 받았지만 그 서구와는 다른, 다른 어떤 요소가 있어서 그런 그 두 가지가 혼합이 되었다. 이거를 후기 식민 이론, 그 호미바바에 매우 유사하게 그러나 꼭, 꼭 같지 않은 어떤 성격을 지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두둔하는 부-, 분이 있는데, 그 이번 전시, 이번 전시 박서보 개인전 그 전시장 바깥에 자료실이 있습니다. 자료실. 그러니까 이 박서보나 박서보와 그 동, 그 동기 작가들의 그 이력을 갖다가 그 이력 자료를 갖다가 그 나열한 그런 공간이에요. 근데 거기서 저랑 같이 전시를 보러 간 학생이 뭘 유심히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까이 가, 다가가서 봤더니 천구백칠십팔 년도 조선일보 기사, 기사를 보고 있었어요. 근데 그 기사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뭐냐면 파리, 천구백칠십팔 년도 파리 국제미술전에 우리나라 작가들이 갔대요. 근데 전부 다 박서보처럼 추상회화가들만 갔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이미 좀 철지난 추상이다 라는 비판 기사였어요. 그래서 아예 제목으로 서구 흉내 맞는 한국 출품작 해서 문화식민지에서 나온 실험작 같다라는 소제목을 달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앞서 얘기했던 박서보 작업이 후기 식민 이론으로 봤을 땐 정당하다라는 주장하고 똑같은 용어를 썼지만 식민주의적이라는 거, 좀 정반대 해석인 거죠. 박서보 이번 개인전을 보면서 사람들이 좀 그래도 불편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미술 시장하고 관련돼서 이런 작업이 너무 고가에 팔리는 게 아니냐, 너무 독점, 독점하고 있는 게 아니, 아니냐, 너무 독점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이런 거 너무 고가에 이 단순한 그림이 팔리는 게 아니냐라는 불편이 있고, 또 하나는 아마 전시 제목에 관련된 것 같아요.
전시 제목에서 쓰인 수행자라는 표현, 이 두 가지를 한번 다뤄보죠. 미술시장, 아주 의미 없는 단순 패턴이 너무 고가예요. 그러니까 몇십억 이렇게 팔리니까 거래되는 것에 대한 불평인 건데, 이 박서보는 자주 비교가 되는 서양 화가가 두 명 있습니다. 하나는 잭슨 폴록이고요. 당연히 드리핑을 갖다가 드리핑이라는 전시 제목, 전시 작품 제목을 따라했다라는 의혹이 있기 때문에 그 잭슨 폴록이 또 한 사람이 사이 톰블리라는 작가거든요. 사이 톰블리는 박서보는 어떤 브랜드를 갖고 있는 작가예요. 뭐냐면 자기의 작, 작업 방식을 묘법이라는 제목으로 그 묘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고유명사를 갖고 있어요. 이 좋은, 굉장히 좋은 장점이죠. 이제 이 묘법의 초기 묘법에서는 어, 마르지 않은 어, 마르지 않은 어떤 그 그림, 에, 물감이 마르지 않은 화면에다가 연필로 반복적인 패턴을 갖다가 그려서 완성하는 그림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근데 이 비슷한 방식으로 작업하는 작가가 사이 톰블리라고 있어요. 근데 이 작가의 작품 하나 볼게요. 무제, 뉴욕시티라는 제목인데 무제이기도 하고 뉴욕시티이기도 해요. 천구백육십팔 년도 작품인데 이 작품이 이천십오 년도에 소더비 뉴욕에서 판매된 가격이 한화로 계산했을 때 칠백구십구억입니다. 칠백구십구억 원. 아주 단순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나 비싸게 팔리는 거는 미술사적인 평가나 그 비평적인 평가를 이미 넘어서는 영역에 있어요. 그건 시장에서 결정된 부분이기 때문에 예술의 영역이기보다 투기의 영역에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뭐 미술 작품에서 originality, 그러니까 독창성하고 원본성, 이게 주변의 영향을 많이 받았느냐, 이게 아니면 독자적인 것이냐라는 것은 그래서 중요합니다. 또 하나는 아마 전시 제목에 대해서 나오는 얘기 같아요. 지칠 줄 모르는 수행자라고 해, 제목을 달았는데, 수행자 하게 되면 흔히 떠올릴 수 있는 몇 가지 이미지하고 어, 어떤 원본성 논란에 여러 번 휘, 어떤 휘말리기도 하고 너무나 고가의 작품이 팔리는 그런 작가의 이미지가 상충하기 때문에 이 작품 제목에 대한 불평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그 예술 홍보에서 흔히 쓰이는 과유불급의 수사법입니다. 이건 뭐 그렇게 불편해할 필요 없어요. 또 우리나라에선 원로를 각별히 예우하는 그 높임, 높임말 문화가 있잖아요. 뭐 그걸 감안하면 그냥 봐주고 넘어갈 수도 있다. 뭐 근데, 근데 뭐 마음에 들진 않는다라는 거고요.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단색, 단색화에 대한 그, 그 어떤 심포지엄이 있었어요. 단색화를 비판한 어떤 심포지엄인데, 거기에 갔다 온 다음에 그거에 대한 리뷰를 청탁받고 미술세계라는 미술 잡지 이천십육 년도 일월호에 쓴 글에 마지막에 이렇게 끝나요.
저거 최초의 앵포르멜 그림이라고
뭐냐면 단순한 해설이 얼마나 설득력이 있는지를 제가 예를 들면서 음, 씨피 스노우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쓴 적이 제 연구
이 씨피 스노우는 인문학하고 자연과학의 융합을 그 선도했던 굉장히 중요한 작, 그 이제 과학자예요.
나 맨 처음에 이 원작을 난 이번에 처음 브리핑을 했더라고. 예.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행동과 관계되는 서술이란 단순해야 한다.
하고 근데 이거 본 거지.
그러니까 평범한 것을 어렵게 말하려는 데서 잘못이 시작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저도 정말 공감하고 미술 평가, 미술 같이 그러니까 어떤 예술처럼 객관화시키기 참 어려운 영역을 갖다 이렇게 말로 표현해야 되는 사람으로서 공감을 많이 합니다.
이게 가장 의미 왜냐면 얘기도 나누고 보면 시간이
그러면 이 씨피 스노우의 말에 빗대어서 되물을 수 있는 게 한 두 가지 있다라고 봐요.
사진이
뭐냐면 단색화가 도래했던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그러니까 단색화가 확 유행했으니까 이천십삼 년도에 미술시장에서 굉장히 떠서 이천십이 년도에는 이렇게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아까 말씀드린 한국의 단색화전이라는 전시도 크게 열고, 이천십삼 년도에 미술시장에서 뜨니까 이천십사 년도에는 단색화 미학을 말하다라는 또 단행본이 여러 저자가 공저로 해가지고 출간이 되기도 했어요.
보니까 장면
그러니까 이렇게 확 뜨게 된 게 천구백칠십 년대 등장했을 때는 주목을 못하다가 사십 년이나 지난 후에 비평가랑 작가가 깨닫지 못했던 어떤 이 단색화의 미학이 확 바-, 발굴된 것이냐, 이건 굉장히 복잡한 설명이 필요하거든요.
본 거에 역수 보여준 게 아니라 할 때
그러니까 이게 맞느냐, 아니면 이천팔 년도에 미술시장이 팍 꺼지면서 어, 새로운 어떤 그 새로운 카드, 투자의 카-, 카드를 갖다 찾던 와중에 단색화라는, 어, 단색화라는 키워드를 갖다 발견한 게 맞느냐, 이게 더 훨씬 더 단순하죠.
완전 최근작은 아니에요. 아, 아니다. 이거 최근작 아니에요. 이천십구 년 잖아요. 예.
어, 저는 뭐 답을 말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 두 번째 해설, 단순한 해설의 설득력에 관련된 두 번째에는 단색화는 양식적 변화가 거의 없어요.
년 뭐.
모든 작가들이 거의 비슷한 걸 갖다 반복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과연 그 다른 평론가나 그 작가들이 말한 것처럼 수, 수행이나 뭐 정신적인 수련의 과정으로 사십 년 동안 반복했다고 보는 게 맞느냐, 이건 복잡한 설명이 필요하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답을 하려면 그것보다도 어, 작가마다의 어떤, 어, 자기 스타일이 미술시장에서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스타일 갖다 포기하지 않고 그, 음, 자기 스타일 갖다 반복하는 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하는 게 더 맞느냐, 이게 더 단순하죠. 네, 이겁니다. 결론적으로, 어, 과거에 제가 그 박서보 혹은 단색화에 대해서 공개적인 매체에다 썼던 글을 토대로 이번 박서보 개인전에 대해서 정리를 했고요. 예전만큼 그렇게 날카롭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음, 어떤 시장의 수요에 의해서 이런 작업이, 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 그리고, 어, 그 원, 그 원본성, 이게 독창적이냐 아니냐를 두고 너무 첨예하게 따지지 않게 됐어요. 제가, 제가 아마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향후에 특히 미술시장에서 이 단색화가 박서보와 단색화가 또 다른 회오리 바람을 일으킬 것이냐라고 저한테 묻는다면 그에 대한 제 답은 모릅니다입니다. 왜냐면 사십 년이 지나서 이천십삼 년도 무렵에 단색화가 미술시장에서 이렇게 크게 뜰 줄은 아무도 몰랐거든요. 왜냐하면 그거는 미술사적 평가나 비평적 평가의 영역이 아니라 시장의 영역입니다. 제 영역이 사실 아니에요. 그러면 이 단색화가 비평적으로 평가할 만한 부분이 있느냐, 시장 말고. 아, 저는 있다라고 봐요. 근데 과대평가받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